네, 안녕하세요. 저는 식품공학과 17학번 장귀혁이고 현재 동원 F&B에 재직 중인 입사 10개월 차입니다. 저의 직무인 생산관리는 식품이 만들어지기 필요한 모든 공정을 관리하고 생산성, 수율, 그리고 재고 등 다양한 것을 관리하는 직무입니다. 제가 지금 근무하고 있는 곳은 동원 F&B 성남 공장인데요. 저희 공장은 연제품을 만들고 있고 저는 그 연제품 중에서 어묵을 담당해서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장점이라고 하면은 다양한 직무를 가지신 분들과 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양한 분들에게서 이야기를 들을 수 있고 소통도 할 수 있는데, 그만큼 소통을 하는데 어려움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상대방과의 이렇게 의견을 맞춰가는 게 조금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이제 얼마 전 추석 기간 때 이제 명절 대비해서 야간 근무에 투입했었던 때가 있었는데, 그때 현장에서 대부분 상주하면서 관리를 했었습니다. 근데 그때 같이 근무하시던 여사님들이라든지 같이 일하시던 분들이 이제 명절 준비 기간이 끝나고 나서 저에게 수고했다는 말을 해주셨을 때 저는 좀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4학년 때 배웠던 과목인 창의적 제품화 설계와 HACCP이 있었는데, 그 과목을 통해서 제가 어떤 직무를 선택해서 앞으로 어떤 일을 해야 될까 고민했었던 시기에 그 과목을 통해서 제가 다양한 직무들이 있음을 확인을 했고, 그 직무를 이제 좀 더 자세하게 파고들어서 이번 이제 하반기 채용 당시에 제가 생산관리 직무로 지원을 하게 되었었고, 그리고 그 지원을 하게 됐을 때 당시에 학교 취업팀에 이제 자소서를 어떻게 써야 될지 몰랐었던 시기에 이제 취업팀에서 이제 자기소개서를 한번 봐줄 수 있다라는 거를 얘기를 들어서 저의 자소서를 한번 제대로 쓰기 전에 이제 거기에 계셨던 분이랑 상담을 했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이제 아무래도 담당하시는 분이지만 모든 직무를 알고 계시지 못하셔서 이제 저가 이제 어떤 직무에 지원할 것인지 이제 이렇게 대화를 통해서 좀 알려드렸었는데, 아, 그러면 이런 직무는 어떤 어떤 게 필요하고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 혹시 뭐 저의 학교 생활 동안 있었던 일들이라든지 그런 걸 좀 더 물어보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그러면 이러한 이러한 내용이 아마 이러한 내용을 자기소개서에 다룬다면 좋지 않을까라는 이런 길을 잡아주신 것 같아서 제가 그 뒤로 자기소개서를 좀 손쉽게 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어쨌든 자격증도 중요하기 때문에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 공부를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원래 요리하는 것을 좋아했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관련이 있는 한식조리 기능사를 2학년 때 취득을 했고 3학년 때는 위생사, 4학년 때는 식품기사 자격증을 취득을 했습니다. 어려움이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자격증에 나오는 내용들을 학교에서 배우긴 하지만 어쨌든 그 학교에서 공부하는 시간 외적으로도 제가 자격증 공부하는데 시간을 많이 투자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뭐 학교에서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과제라든지 시험 준비, 뭐 생활 속에서는 뭐 아르바이트 이런 것들을 하면서 같이 자격증을 준비했어야 됐던 게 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laughs> 이제 제가 1학년 때부터 4학년 때까지 쭉 이제 계셨던 교수님들은 이제 되게 어머니 같고 아버지처럼 이렇게 챙겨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비대면 시기였다고는 하지만 이제 학교에 가서 이렇게 가끔씩 뵈면은 되게 친근하게 대해주셨기 때문에 아직도 잘 챙겨주셨던 게 기억에 남습니다. 솔직히 지금 생각해보면 대학생활 때 진짜 별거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제 좀 아쉬운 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도 소소한 것들도 되게 재밌게 할 수 있었는데 뭔가 그런 것들을 좀 더 못했던 게 좀 아쉽기도 하고, 그 중에서 지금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3학년 때였던 것 같은데 친구들과 이제 벚꽃이 피는 시즌에 이제 차를 빌려서 삽교 학교에 이제 아산 캠퍼스랑 좀 가까운 삽교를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친구들이랑 차 안에서 노래도 부르고 이렇게 하면서 왔다 갔다 했던 게 기억에 남습니다. 저도 이제 학교 다녔을 때 뭐 모든 것들을 병행하면서 거기에 더해서 이제 취업 준비라는 것까지 해야 되니까 되게 힘들었었던 것 같은데 많이 힘들겠지만 뭐 제가 이렇게 하는 말이 큰 힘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꼭 원하시는 일 찾으셔서 이제 지원까지 막힘없이 꼭 해내셨으면 좋겠고 원하는 회사, 뭐 좋은 회사에 취직하셔서 앞으로도 승승장구하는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